영화 내부자들이 연말 극장가를 휩쓸고 있습니다. 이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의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데요. 주연 배우 이병헌, 조승우 씨가 이 오백만 관객을 돌파하면 프리허그를 하겠다 공약도 내세웠습니다. 내부자들의 오픈토크 이벤트 현장으로 안내해드립니다. 함께 보시죠. 이병헌, 조승우, 백윤식 주연의 영화 내부자들이 기록에 기록을 더하고 있습니다. 개봉 십사 일 만에 사백만 관객을 넘어선 내부자들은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의 기록을 다시 쓰고 있는데요.
이렇게까지 잘 될 거라고 예상하셨습니까?
네, 조금. <laughs>
기록에 기록을 더하는 동안 박스오피스 일 위 자리 역시 놓치지 않았죠. 이토록 사랑해준 팬들을 위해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한 내부자들의 세 남자. 육백여 명의 팬들이 기다리는 레드카펫에 오른 이병헌, 조승우, 백윤식은 하이터치와 사인, 그리고 셀카를 찍으며 가장 가까운 팬 서비스를 선물했는데요. 그럼에도 조승우에게는 더 해주지 못한 순간이 아쉬움으로 남았습니다.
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영화가 흥행해서 이런 행사도 하는데 미처 사인을 다 못 해드려서 계속 마음이 불편해가지고 네, 하여튼 너무 감사드립니다.
그렇죠. 그게 다 보였어요.
예.
음.
저는 사실은 어, 이렇게까지 잘 될 거라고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. 어, 물론 청소년 관람불가라는 좀 그런 어떤 한계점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 여러 가지로 좀 센 부분도 있고 해서 이렇게까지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너무 그래서 여러분들 덕분에 굉장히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이 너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.
지금까지 내부자들은 이천십오 년 십일월 개봉작 중 최고 오프닝 스코어 기록을 시작으로 역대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일일 최다 관객 수, 역대 청소년 관람 불가 영화 최단 기간 사백만 돌파 등 총 열한 가지 기록을 세웠는데요.
아, 이렇게까지 흥행할지 몰랐어요, 사실은.
솔직하게. 아.
아니, 제가 사실 그 타짜 이후로 구, 구 년 만에 처음 흥행작을 하는 거거든요.
음.
그래서 그 감이 다 떨어졌는지 이게 뭐 작품성과 떠나, 떠나서 이렇게 잘 될지는 잘 몰랐어요.
네.
그래서 저도 야 이거 좀 어, 흥행이 될까? 약간 좀 부정적인 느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도.
이병헌도 조승우도 예상 못한 내부자들의 흥행. 영화 제작 발표회 때부터 함께해온 박경림에 의하면 흥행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.
다 모두 우리 귀요미송을 불러준 조승우 씨 덕분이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.
귀요미.
<laughs>
또 하나 소름 끼칠 정도로 완벽했던 배우들의 연기와 호흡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.
네, 그냥 좋았죠. 같이 호흡 맞춰서. 네, 즐거웠습니다. 아주 희열이 있었어요.
이제 나 희열을 느꼈다.
예, 막 욕하면서 막 이럴 때. 네.
아, 너무 좋았어요, 전체적으로. 뭐 많은 인터뷰에서 얘기했지만 음, 정말 진짜 탁구 치듯이 내가 이렇게 툭 치면 상대방에서 또 툭 치고 그런 <laughs>
아, 지금 탁구 채, 채를 잡고 계시네요, 두 분 다.
이, 이거 보세요. 제가 말로 하면 또 행동을 이렇게 보여준 이런 호흡, 이런 것이 진짜 소름 끼치는 호흡인 것 같아요.
그런가 하면 내부자들을 무려 열다섯 번이나 보았다는 한 팬은 내부자들의 관전 포인트로 남자들의 케미를 꼽았습니다.
두 분의 그 브로맨스 느낌이 너무 좋아서 두 분이 봄비를 저를 가운데 두고 <laughs> 불러주시면 안 될까요?
열다섯 번 영화를 봐준 팬을 위해 영화에 삽입된 이은하의 봄비를 부를 준비를 하는 이병헌과 조승우. 팬 서비스의 기본이죠. 팬과 함께 팔짱도 끼고 본격적으로 파트 배분을 하는데요. 그럼 잠시 두 사람의 노래 실력 감상해 볼까요?
봄빛 속을 떠난 사람, 봄빛 맞으며 돌아왔네.
더 뒤에.
그때 그날은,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헤어졌는데
오늘 이 시간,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웠는 아쉬워.
서로가 울면서 창밖으로
서로가 울면서 창밖으로
거침없는 흥행 돌풍을 이어가고 있는 내부자들은 배우들의 공약 발표로 흥행에 박차를 가했습니다.
Free hug요?
Free hug요?
Free hug 하죠 뭐. 예. <laughs>
오백 명과 free hug?
오백 명이요?
오백만 명이니까. 오백 명 어때요? 너무 쉬워요? 그러면 이병헌 씨 어떻게 할까요?
아니 그게 아니고, 아니 제, 제가 공약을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고 그 약간 정말 저렇게 될까 안 될까 하는 그런 정도의
아니 형 해, 형 해 빨리 하고 얘기해. 아니 얘기해 빨리.
맞아.
지점에서 어, 육, 육백만.
어려운 거, 어려운 거. 육백만. 육백만에 어떤 공약을 거시겠습니까?
음, 조승우 씨하고 같이 봄비를 연습해서 잘 부를게요.
그래서 두 분이 멋지게 촬영을 해서 올려주실 겁니까?
촬영해서요?
아니면은 어디 무대에서 하실 겁니까?
둘 중에 하나는 좀 더 얘기를 나눠보고 해볼게요.
예?
왜 저만 두 개 해야 되죠? 이 형도 free hug 같이 하시죠, 옆에 서서.
좋습니다. 좋습니다.
오백만 관객 돌파 시 free hug를 약속한 이병헌과 조승우. 영화 관계자들에 따르면 내부자들은 오늘 오백만 관객을 돌파할 예정인데요. 두 사람의 free hug를 넘어 봄비 듀엣을 듣게 되는 그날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